안녕하십니까. 저는 ISSOFT 측정 솔루션 사업부 신선엽 책임입니다. 본 자료는 가상 디스플레이에 대한 화질 평가 조건, 방법 및 측정 결과에 대한 내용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처음은 AR, VR에 사용되는 backplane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특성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가상 디스플레이 화질 평가 목적은 다음과 같이 선명도와 이미지 품질 두 가지를 평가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중간 카테고리는 sharpness, 휘도, 색도, 수차, geometry 등이 있습니다. 최종 평가 항목은 공간 주파수 정보에 따른 MTF 테스트와 이미지 휘도 계측기를 이용한 휘도, 색도, uniformity, 이미지 패턴을 통한 상의 왜곡 정도를 평가할 수 있으며 그 밖에도 ghost 현상, 동공수임, 청색광 유해성, latency 등이 추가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동전과 같이 작은 사이즈로 디스플레이를 축소한 형태로 높은 PPI를 가지며 평가하기 위해서 높은 해상력의 계측기가 필요합니다. 계측기 센서 해상도가 디스플레이 해상도보다 높을수록 픽셀 단위의 계측 정확성을 올릴 수 있으며 휘도 계측기의 마이크로 현미경 렌즈와 마크로 근접 렌즈를 통해 디스플레이 픽셀 결점 분석 및 휘도 색도 균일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미지 휘도 계측기를 이용한다면 contrast, 명암비, 무라, 디무라, 픽셀 crosstalk, 시야각, 잔상 등도 함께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전통적으로 디스플레이와 휘도 계측기 간의 수직 조건을 만족한 상태에서 대상물의 밝기와 균일성을 측정해왔습니다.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도 일반 디스플레이와 동일한 방식으로 계측할 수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으로 사이즈가 매우 작아졌기 때문에 좀 더 정밀한 alignment jig가 필요할 뿐입니다. 두 번째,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렌즈의 배율에 따른 calibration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래 이미지는 50배율 마이크로 렌즈를 사용하여 계측한 결과입니다. 계측기 픽셀 하나의 해상력은 약 0.073 마이크로미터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마이크로 디스플레이의 각 subpixel별 휘도 특성 및 형상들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마이크로 디스플레이가 가진 짧은 측정거리와 초점 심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디스플레이 표면과 카메라 렌즈 끝을 매우 근접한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고배율의 렌즈를 사용할 경우 심도가 얕기 때문에 정밀 조정 스테이지 및 진동 제어 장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디스플레이 산란광 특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Contrast 패턴 측정 시 dark 영역에서 디스플레이 누설 전류에 따라 누설 휘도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정밀하게 계측하기 위해서 bright 영역에서 나오는 강한 빛으로 인한 렌즈 내에서 빛 퍼짐 현상에 대해 보정이 필요합니다.
강한 빛은 마이크로 렌즈 표면, 경통 표면 등에서 산란되어 특정한 분포를 가지고 있으며 이미지 센서에 원하지 않는 빛 분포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 경우 이미지 표면 내에 외광이 발생하게 되며 SC라고 하는 산란광 보정 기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챕터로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제품들에 대한 측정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지 quality를 분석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테스트해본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장치는 독일 프라운호퍼에서 제공해준 마이크로 올레도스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개발용 키트로 제공하였으며 HDMI를 통한 패턴 제어를 지원합니다. 해상도는 1920픽셀, 1200픽셀을 가지고 있으며 서브픽셀 기준 픽셀 피치는 약 5.5 마이크로미터였습니다. 디스플레이 평균 밝기 수준은 사양서상 300니트 정도였고 WRGB 픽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계측기에 사용된 장비는 LNK 이미지 휘도 계측기입니다. 저희가 공급하는 제품이기도 하며 4000에 3000 정도 되는 픽셀의 마이크로 렌즈부터 10배, 20배, 50배 마이크로 현미경 렌즈를 통한 결과물을 추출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용어 중 하나는 reproduction scale, RPS라는 값이 있습니다. 이것은 카메라 센서 픽셀과 디스플레이 픽셀 비율을 의미하며 1.5가 되었을 경우 카메라 3픽셀이 디스플레이 2픽셀을 평가하였다는 계산이 됩니다. RPS 값이 높을수록 하나의 디스플레이 픽셀을 많은 수의 계측기 픽셀로 검사하게 되며 50배율 렌즈를 사용할 경우 약 150 RPS 수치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아래 이미지는 LNK 휘도 계측기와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를 올려놓고 세팅한 모습입니다. 광축 정렬 alignment를 정밀하게 조절해야 하기 때문에 정밀 제어 스테이지는 PI사의 헥사팟을 사용하여 테스트하였습니다. 다음은 렌즈 배율에 따른 화각, 측정거리 및 심도에 대한 도표입니다. 1마이크로미터당 카메라가 표시할 수 있는 픽셀의 비율은 1.3에서 5.2까지 나타나였습니다. 20배율 렌즈를 사용하여 측정한 이미지입니다. 측정에 대한 alignment 조건은 모두 맞추었고 측정해 보았습니다. 이미지 quality, sharpness 및 해상력은 매우 좋았고 디스플레이 픽셀 휘도 및 색도 이미지들도 유의미한 결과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계측된 이미지를 분석하는 소프트웨어에서 그림과 같은 방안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각 픽셀별 휘도 편차가 존재하지만 5.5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픽셀 피치에서도 유의미한 휘도 공간 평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렌즈 왜곡에 따른 편차를 확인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렌즈 성능에 따른 균일성과 형상 왜곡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5포인트 방식으로 중앙부와 외곽부의 이미지들을 각각 영역별로 픽셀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좋은 성능의 렌즈와 정밀 calibration 된 계측기를 사용한다면 중심부에서나 외곽부에서 왜곡 없이 모든 픽셀을 유의미하게 얻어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렌즈를 사용하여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10배, 20배, 50배까지 현미경 렌즈를 가지고 측정하였을 때 디스플레이 픽셀이 그림과 같은 해상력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디스플레이의 검사 기술 및 생산성을 고려하였을 때 첫 번째 이미지와 같이 마크로 렌즈를 사용하여 한 번에 모든 픽셀에 대한 측정이 필요합니다. 매크로 렌즈를 이용한 계측 결과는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디스플레이 균일도와 측정입니다. 물화 혹은 이를 처리할 수 있는 픽셀 튜닝, demura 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마크로 렌즈를 통해 측정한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휘도 이미지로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 휘도 계측기 센서 매트릭스 정보는 디스플레이 매트릭스, 즉 좌표 정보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디스플레이 픽셀 하나하나 특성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Defect 검출에 대한 부분도 역시 인접 픽셀 간 휘도 증감률이나 defect 사이즈 면적, defect의 휘도 혹은 암점에 대한 정량적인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픽셀에 대한 휘도 수준 평가가 필요합니다. 픽셀별 레벨 평가를 그림의 이미지와 같이 추출하고 각 픽셀들의 매트릭스 좌표 정보들을 모두 취득할 수 있다면 균일성 향상할 수 있는 demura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지난 IMID 2002년 부산학회에서도 발표한 자료이기도 합니다. APR 및 demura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 관심이 있으시면 독일 테크노팀과 함께 연구하였던 발표 자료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 외에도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내에서 scattering, light correction, 외광 보정 및 미보정에 따른 contrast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 배율을 확인하더라도 산란광 보정이 없다면 정확한 형상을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MTF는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AR, VR 허상 계측에서도 중요한 평가 항목입니다. MTF 측정을 위해서 다음과 같은 line pair 패턴이 필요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MTF는 white, black line 한 세트인 line pair를 밀리미터 또는 1도당 얼마나 잘 구분할 수 있는가를 수치화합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white와 black이 잘 구분되어 보이고 초점이 맞지 않아 흐리거나 렌즈 성능이 낮을 경우 수치가 낮게 됩니다.
마이크로 디스플레이의 수직이 아닌 기울어진 상태에서 위치 조건을 바꾸는 테스트도 역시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를 회전시키거나 계측기를 회전시키는 방식으로 각도별 디스플레이 배광 분포 및 균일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디스플레이에 대한 내용이 앞서 많았지만 그만큼 마이크로 디스플레이는 제품 근본적인 광원 소스이기 때문에 정밀 계측이 필요합니다. 다음 내용은 backplane에서 렌즈까지 결합된 완제품을 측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측정한 모델은 두 가지 제품이며 엡손의 BT200, 엑스리얼사의 Nreal 제품입니다. 두 제품 모두 AR device이며 모든 테스트 결과는 저희가 직접 진행한 결과입니다. 사용된 장비는 두 가지입니다. 로봇 방식의 스펙트로미터와 카메라를 이용한 장비가 있으며 다른 하나는 이미지 휘도 계측기 방식의 계측 장비입니다. 이미지 휘도 계측기는 렌즈와 EP 사이즈를 변경하여 쓸 수 있습니다. 렌즈 구성의 경우 거치시 안경 다리가 간섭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피노키오 렌즈와 같이 긴 경통을 갖는 렌즈나 기역자 형태의 구부러진 렌즈를 사용하는 테스트 방안이 권장됩니다. 로봇 계측기는 카메라와 스펙트로미터가 결합되어 있고 로봇 arm을 통해 제어됩니다. AR 디스플레이는 패턴들을 직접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SID 기준에 맞춰진 측정 항목들을 one click으로 자동 측정할 수 있습니다. 우선 계측기에 대한 간략한 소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Center luminance, center color 계측 결과입니다. Eye relief 23mm에서 측정된 결과입니다. 상단 부분은 결과 및 세팅 값이며 하단 부분은 측정된 이미지입니다. 결과를 보시면 휘도 데이터는 366 nits가 나왔고 중심 온도는 6338 켈빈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는 디스플레이 균일성 테스트 결과입니다. Eye box 안에서 계측기를 이동하며 균일성을 평가하는 방안입니다. 휘도 불균일성은 44.3%이며 색 불균일성은 8.6%가 나왔습니다. MTF 측정 결과는 최대 contrast 기준으로 1.68 line per degree가 나왔습니다. Field of View 방안을 사용하여 화각 계측을 하는 방안입니다. MTF 값을 기준으로 화각 범위를 지정하였습니다. 수평축으로 19도, 수직축으로 9도가 측정되었습니다. 측정 결과는 pupil 기준 회전을 통한 계측값이며 eye rotation을 할 경우 일부 FOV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Eye box의 경우 계측기를 XY 방향으로 스캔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수평 13mm, 수직 5mm로 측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이미지 휘도 계측기를 이용한 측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측기와 렌즈는 AR device의 간섭이 없어야 합니다. AR 모듈의 경우 housing이 없기 때문에 다양한 렌즈 형태로 평가가 가능하지만 AR device의 경우 eye box에 렌즈가 위치하기 위해서 얇고 긴 형태의 렌즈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렌즈의 형태를 eye fit 렌즈라 하며 다음과 같은 특성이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특별한 초점 메커니즘을 갖추어 초점을 변경하더라도 입사 동공의 위치가 변하면 안됩니다. 두 번째, 렌즈의 초점 범위는 인간 눈의 전체 초점 범위를 포괄해야 합니다. 세 번째, eye rotation이 가능하도록 기계적 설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미지 휘도 계측기 측정은 렌즈를 통해 light source를 이미지 센서에 결상하는, 즉 센서 매트릭스 정렬되는 결과입니다. AR, VR과 같이 화상을 측정하는 경우 특히 각도에 민감하여 alignment 작업이 중요합니다. Alignment 패턴을 사용하여 geometry 정렬을 확인하며 계측기와 가상 디스플레이의 뒤틀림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눈의 위치를 위아래로 이동하듯 eye box 내에서 계측기를 0에서 7mm 움직여 측정하였습니다. 이때 나타나는 현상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실시간으로 이 현상들을 보실 수 있으며 하단 그래프에서 위치에 따른 휘도값이 떨어지고 MTF 해상력도 저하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white RGB 패턴 측정 데이터입니다. 허상의 휘도 및 색도 그리고 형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OLED의 경우 패턴 사이즈별로 피크 휘도 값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패턴 사이즈를 달리하여 평가하시는 방안도 좋은 시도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RGB 색좌표 값을 확인하여 컬러 gamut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컬러 차트에 표현한 이미지입니다. 이 외에도 일반적으로 디스플레이에서 쓰시는 sRGB 영역이나 DCI-P3 영역에서 어느 정도 해당하는지 환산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 view의 스케일을 조정하여 균일도 부분을 이미지화하여 검토하였습니다. 이미지 계측 방식으로 전체 면적에 대하여 광 분포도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point to spot 계측인 9포인트보다 정확한 균일도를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3D 형상화하여 균일도의 틀어짐에 좀 더 체감되도록 표현하였습니다. 이 모델은 비교적 균일성이 높은 device였으나 다음은 잔상이 남은 경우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AL Nreal 제품의 경우 저희가 꽤나 오랜 시간 동안 테스트에 사용된 장비다 보니 영구 잔상이 남아 있습니다. 아쉽지만 NG 제품의 예시로 긍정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패턴 이미지는 full white 패턴을 넣었으나 잔상 문제로 측정 결과는 26%로 안 좋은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각도별 contrast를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Nreal 렌즈 특성과 품질 테스트를 해볼 수 있었습니다. 각도별 contrast는 중심부에서 외곽부로 이동할수록 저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Virtual Image Distance VID 측정입니다. Parallax method와 렌즈 포커스 방식으로 계측이 가능합니다. 우선 계측기의 픽셀별 화각과 계측기의 수평 이동 거리를 알 수 있다면 image distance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VID를 구하기 위해 계측된 계측기와 수평 이동이 가능한 motorized stage입니다. VID를 측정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cross line 패턴 또는 타깃이 될 수 있는 패턴이 필요합니다. 좌측 이미지와 같이 cross line 패턴을 계측기 센터 위치에서 측정을 한 후 수평 이동을 하여 측정을 합니다. 센터 포인트가 46픽셀 정도 이동하였으며 46픽셀에 해당하는 계측기의 각도는 약 0.3565도입니다. 수평 이동 거리는 motorized stage로 10mm 이동하였습니다. 각도와 수평 거리를 가지고 삼각함수 계산을 하면 VID는 약 1.6m로 측정이 됩니다.
다음은 오토포커스 렌즈를 사용한 렌즈 포커스 방식입니다. 우측은 렌즈별 포커스에 따른 그래프를 나타냅니다. 이전 페이지에서 설명드린 cross line 패턴을 오토포커스 기능으로 초점을 잡을 경우 focus factor 값이 91.4%로 측정되며 거리로 환산을 하면 약 1.6m로 parallax method 방식과 동일한 수치가 됩니다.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AR, VR의 많은 측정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나 시간 관계상 보여드리지 못한 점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계측 관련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